안녕하세요. 커서마피아 최수민입니다. 총 8개의 질문이 접수됐는데요. 나도 질문을 남기고 싶다면 화면에 보이는 링크로 들어와 주시면 나중에 라이브 할 때 직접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플랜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제가 한 번에 구현하는 일격필사의 프롬프트 기법을 소개했는데 이렇게 구현하고 나서 뭔가 조금씩 수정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프롬프트에 분명 언급한 내용인데 AI가 다르게 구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은 내가 프롬프트를 명확히 못 적어서 AI가 잘못 이해한 건데요. 이런 거는 저는 프롬프트에 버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rollback하고 그 프롬프트를 개선해서 다시 요청하시기를 권장드려요. 이 편이 결과물 품질에도 좋고요. 좋은 프롬프트 작성 능력을 키우는 관점에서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잘못 지시한 게 아니라 그냥 지시해야 할 내용을 기획적으로 빠뜨렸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닫기 버튼을 표시해야 되는데 그 내용을 언급하지 않아서 AI가 구현하지 않는 거죠. 이런 부분은 그냥 우리가 기획적 능력이 약간 모자랐던 거라서 추가 프롬프트로 구현을 요청해도 괜찮아요. 물론 너무 큰 기능을 빠뜨린 경우에는 rollback하고 다시 하는 게 맞겠지만 이렇게 사소하게 누락한 경우는 저희가 전문 기획자는 아니니까 어느 정도 놓칠 수 있다고 보고 매번 rollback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업하고 있어요. 그 다음 질문인데요. 소스 정의 관리해주는 팀 운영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1인 개발부터 운영까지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번에 바이브마피아 클럽이라는 부트캠프를 오픈했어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모집할 예정인데요. 심화적인 내용과 관리가 필요하시다면 이 캠프에 지원하시는 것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꾹꾹 눌러 담아서 최고 수준의 교육 프로그램이 될 것을 보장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부스터 AI를 사용하고 계신데 웹 서비스 기반의 템플릿 위주로 이루어져 있어서 단순 프로그램 만들 때도 쓸 수 있을까요? 하고 여쭤보셨어요. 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템플릿을 적용하지 않고 내가 만들고 싶은 프로그램을 설명하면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파이썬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측에 보이는 것과 같은 UI를 PyQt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사용할 기술들을 부스터에 명령하면 부스터가 알아서 기술 stack search해서 설계하고 CRUD 같은 문서도 작성해줍니다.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질문입니다. 부스터 AI 사용해서 바이브 코딩하고 계신데 frontend는 내가 개발 서버 켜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 되지만 backend를 어떻게 확인해야 할지 막막하다 라고 질문 주셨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테스트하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Postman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걸 쓰면 우리가 backend API 서버를 만들었을 때 각각의 endpoint에 대해서 요청을 날려보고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들은 서버를 만들고 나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endpoint라던가 그런 게 좀 다소 어려울 수 있잖아요. 바이브 코딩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럴 때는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테스트를 잘 작성하는 겁니다. 유닛 테스트, E2E 테스트, 통합 테스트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코딩 에이전트에 잘 작성해달라고 요청하면은 아마 잘 해줄 거예요. 두 번째는 QA 시트를 요청하는 겁니다. 내가 Postman으로 방금 작업한 기능을 테스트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지 자세하게 설명해줘 라고 하면은 잘 설명해 줄 거거든요. 그거 보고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넘어갈게요.
비개발자로서 바이브 코딩 할 때 제품 개발 한 사이클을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가, 또 개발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비즈니스 로직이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배워나가야 할까에 대해서 질문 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리자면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비개발자가 바이브 코딩 공부를 하기가 꽤나 어려워요. 왜냐면 인터넷에 내가 공부하고 싶은 내용을 검색하면 개발자를 위한 컨텐츠는 개발자 위주로 작성되어서 너무 깊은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AI를 활용하는 관점의 컨텐츠들은 되게 강의를 팔기 위한 내용이 많아서 너무 얕은 내용을 다뤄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얕거나 너무 깊어서 서비스를 바이브 코딩으로 완성하는 관점에서 참고할 만한 중간 깊이의 컨텐츠가 요새 많이 없는데요. 그래서 제 컨텐츠 위주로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바이브마피아 입단 테스트 자료를 공개하고 있어요. 여기 화면에 보시는 링크로 접속하시면 해보실 수 있는데 이걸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좋은 프롬프트 기법을 한번 익혀보시면 좋겠고요. 여기에 이제 간단한 설계 기법 같은 것도 다루고 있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만든 바이브 코딩 단어장이라는 자료가 있어요. 비개발자분들이 바이브 코딩을 시작하면 아까 제가 이제 답변 드릴 때도 API니 endpoint니 테스트니 E2E 테스트니 뭐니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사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가 어렵거든요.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근데 자주 쓰이는 단어들을 50가지를 제가 정리한 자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링크로 접속하셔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앞서 언급한 입단 테스트를 잘 마무리한 분들에 한해서 내가 더 깊은 내용을 공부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바이브마피아 클럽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입단 테스트 이후에 이어지는 더 심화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어요. 궁금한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링크로 접속해보세요. 비개발자가 제품을 덕지덕지 만들고 나서 코드를 좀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여쭤보셨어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답변 드리자면 가장 먼저 이 덕지덕지 만든 코드를 정리하는 건 사실 개발자들도 제일 어려워하는 작업이에요. 레거시 코드라는 단어만 들어도 개발자들이 벌벌 떨거든요. 이게 기능 구현하는 것보다 옛날에 잘못 짠 코드 이해하고 수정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시간도 훨씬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개발자한테 이렇게 부담스러운 작업인 만큼 AI도 사실 이걸 잘 못해요. 그래서 애초에 깔끔한 구조로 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빠르게 만들고 나중에 고쳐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애초에 깔끔하게 짜는 게 속도도 빨라요. 앞서 언급했던 입단 테스트 자료를 보면 그래서 대부분의 내용을 설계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그냥 입력하는 게 아니라 AI랑 설계 단계부터 티키타카를 엄청 오랫동안 해야 돼요. 이 방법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드 정리를 해야만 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입단 테스트 자료를 보시면 모듈화 설계라던가 데이터베이스 스키마 정의라던가 그런 관점에서의 프롬프트 예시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료 참고하셔서 내가 이미 만든 기능에 대해서 모듈화 설계 진행해줘와 같이 prompting 하시면서 좋은 구조로 변경 요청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나는 구조만 변경하려고 했는데 버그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특별히 주의하면서 코딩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코드가 3000줄이 넘어가고 파일들이 쌓일수록 점점 더 바이브 코딩으로 개발하는 게 산으로 갑니다. 뭐 수정하라고 시키면 엉뚱하게 다시 만들거나 막 엄청 쌓여 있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부분도 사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애초에 잘 설계해서 일격필살로 prompting하는 기법이 잘 적용되지 않아서 이렇게 기술 부채가 쌓인 거예요. 저희가 AI한테 프롬프트 할 때 실력이 낮을수록 명령을 모호하게 하거든요. 그러면 AI가 그 모호한 명령을 커버할 수 있는 범용적인 답변, 큰 답변을 코드로 작성을 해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것보다 코드량이 점점 많이 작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찌꺼기 코드가 계속해서 남는데요. 이 찌꺼기 코드가 점점 쌓이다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상황이 되고 나서 수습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거시 프로젝트를 보수하는 거는 시니어 개발자들도 어려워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파일들이 쌓이기 전에 초반부터 잘 설계하고 주의하면서 작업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서 언급한 입단 테스트 자료나 바이브마피아 클럽 과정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모든 질문 답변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요. 앞으로 바이브 코딩 하실 때 헤매지 않고 원하는 것을 빠르게 만드시는 데 있어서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궁금한 내용도 영상 댓글이나 아니면 카톡방 찾아오셔서 질문 주시면 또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